일본 여행 항공권 싸게 사는 방법 알려준다. 지방공항 노선을 활용해라. 일본의 지방공항도 잘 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잘 안 가더라. 기타큐슈, 사가, 오이타, 마쓰야마, 시즈오카, 주부 같은 지방공항 추천한다. 예를 들어 사가와 후쿠오카처럼 버스로 1시간 30분 거리 근교인데도 왕복 15만원 이상 차이 나는 경우가 있음. 간혹 성수기에는 편도 30만원 차이 날 때도 있다. 시크릿모드 써라. 낭설이지만 검색 이력이 쌓이면
얘는 진짜 여행 가겠는데?
하면서 가격이 올라간다고 함 안 믿는 사람은 안 써도 된다. 저가 항공권 카톡 알림 켜두고 특가 노려라. 이게 번거롭다면 플레이윙즈 혹은 고고씽 어플 설치 후 도착지 설정해두고 특가 알림 확인해라. 일본 여행 항공권은 보통 2달 전 그리고 출발일 임박했을 때 나오는 취소표가 가장 싸다. 2달 전쯤 무료로 취소 가능한 저렴이 표 구매 후 구글플라이트에서 가격 추적 걸어두고 더 싼 티켓이 나오면 갈아타라. 항공권 검색은 구글플라이트, 네이버 항공권, 스카이스캐너 세 군데에서 하고 가격 비교해라. 일정이 자유롭다면 월별 검색을 활용해라. 월별로 보면 가장 저렴한 날을 한눈에 확인이 가능한데 날짜는 크게 차이나지 않지만 가격은 크게 차이날 수 있다. 공동구매를 확인해라. 구글에서 공동구매 항공권이라고 검색하면 되는데 모두투어, 하나투어, 땡처리닷컴이 가장 좋다. 일정이 자유롭지는 않지만 운 좋게 내 여행 일정과 같다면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여행이 가능하다. 하지만 대부분 환불이 안 되니 유의해라. 이런 꿀팁 엄청 많은데 구독.